미래 세상을 준비하는 법.
미래 세상은 다양한 변화와 발전이 일어날 것입니다. 기술 발전에 따라 인공지능, 로봇, 사물 인터넷, 블록체인 등이 널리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삶의 질을 향상시키며 산업과 생활 방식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지속 가능한 생활을 위한 에너지 기술도 발전할 것입니다. 또한 인구 증가와 지속 가능한 생활을 위한 고민도 계속될 것입니다. 미래 세상은 인간의 기술과 지식이 발전할수록 더욱 복잡하고 독특해질 것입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문제와 도전도 많은 것입니다. 인간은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협력하고 연구하며 향상된 생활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법은 다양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추천합니다.
첫째, 교육과 구직입니다. 향후 인공지능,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 등 인기 있는 분야를 준비하여 교육을 취득하고 그에 맞는 직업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기술과 인프라 구축입니다. 기술을 이용하여 새로운 업무 혁신을 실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프라를 갖춘 조직은 미래에 잘 적응할 수 있습니다.
셋째, 미래 전망과 전략입니다. 미래의 동향을 전망하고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이나 개인은 새로운 시장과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넷째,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기입니다. 인공지능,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 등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면 미래의 경쟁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다섯째, 글로벌 학습입니다. 다른 나라와 문화, 시장 등을 이해하면 미래의 글로벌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미래의 이슈를 추적하기입니다. 인공지능, 친환경, 블록체인 등 미래의 이슈를 추적하면 미래에 성장할 수 있는 창의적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창조적 사고를 키우기입니다. 창의적 사고 능력을 키워 미래에 대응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미래 세상은 다양한 변화와 발전이 일어날 것입니다. 기술 발전이 일어나면서 인공지능, 로봇, 자율주행 등이 일상생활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블록체인, 인터넷 사물인터넷 등의 기술도 미래 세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 인구 증가와 생활 수준의 높아짐에 따른 식량과 물의 부족, 난제를 극복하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미래 세상에서는 인간의 생활 수준이 향상되면서 더 많은 여유와 즐거움을 얻을 수 있지만,
동시에 변화와 문제도 함께 생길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생활을 살아보는 것, 기술과 인프라를 활용하여 새로운 비즈니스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